네, 안녕하세요. 김명희 강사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지요? 자, 오늘은 힘차게 건강이 최고다라는 구호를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건강이 하면 여러분들은 최고다 하면서 만세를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건강이 최고다! 한 번 더 최고다! 네, 다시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다시 시작! 건강이 최고다! 한 번 더 최고다! 네, 잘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이수일과 심순애 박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그 찌개 박수 있었어요. 지글지글 짝짝 보글보글 짝짝과 박자가 똑같습니다. 자, 이수일과 심순애 잘 아시죠? 자, 이수일과 심순애는 처음에 그 순애가 수일 씨를 잡는, 바지가랑이를 잡는 그런 걸 하겠습니다. 자, 스위시 스위시 짝짝 하면, 자, 그 이수일은 매정하게 나라 나라 짝짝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다르게 가겠습니다. 다시 시작. 스위시 스위시 짝짝 나라 나라 짝짝. 자, 이번에는 스위시 짝 나라 짝 스위시 나라 짝 짝 이렇게 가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시작. 스시 스시 짝짝 나라 나라 짝짝 스시 짝 나라 짝 스시 나라 짝짝. 네, 재밌으시죠? 자, 동작은 안 되더라도 네, 웃음은 남기 때문에 웃음 효과가 큽니다. 자, 이 부분에서 네, 이 부분은 잘 되는데 여기에서 잘 안 돼요. 그래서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시작. 애절하게 스시 스시 짝짝 나라 나라 짝짝 스시 짝 나라 짝 스시 나라 짝짝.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동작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발을 이제 이동하면서 하는 동작이 있습니다. 자, 오른쪽 하나, 둘 하면 왼발을 옮겨요. 셋, 넷. 다시 또 왼발에 가면 다섯, 여섯 오른발 따라가고 다시 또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할 때는 왼발 네, 이대로 오시면 어깨 넓이만큼 지금 벌려져 있는 상태예요. 자, 전주와 간주는 같은 동작입니다. 자, 본 동작으로 쫙. 자, 오른쪽으로 가면, 자, 밑에 있는 오른손을 받쳐서 당겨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는 또 반대로 가면 왼손 당겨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한 번 더. 자, 쫙. 네, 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로 가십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두 번째는 이 상태에 주먹을 쥐고 손가락 부분이 자기 얼굴 앞으로 오도록. 자, 하나, 둘, 셋, 넷, 자, 둘, 둘, 셋, 넷, 자, 셋, 둘, 셋, 넷, 자, 넷, 둘, 셋, 넷, 자. 자, 이렇게 하고 손을 내리고 다시 올립니다. 자, 철봉 잡았어요. 철봉. 자, 내려오시면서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위로. 둘, 둘, 셋, 넷, 위로. 셋, 둘, 셋, 넷, 위로. 넷, 둘, 셋, 넷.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아래로. 해서 다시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아래로 내려오십니다. 자, 왼 허리 짚고, 자, 오른손이 좀 부드럽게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내리고. 둘, 둘, 셋, 넷, 내리고. 자, 반대. 자, 왼손. 하나, 둘, 셋, 넷, 내리고. 둘, 둘, 셋, 넷, 내리고. 셋, 셋, 둘, 셋, 넷. 네, 세 번째. 자, 왼손은 세 번을 합니다. 셋, 둘, 셋, 넷, 내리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주 때 아까 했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 이제 32박자를 하시고, 그 다음에 마무리가 항상 있죠. 마무리 호흡. 자, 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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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후 하고 돌아오시고, 다시 한 번 더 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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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하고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주와 1절을 같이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주. 자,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왼쪽 따라가요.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허리 짚고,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왼발만 옮겨요.
자, 쫙. 네, 갑니다. 자, 오른쪽으로 당겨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쫙. 둘, 둘, 셋, 넷, 쫙. 셋, 둘, 셋, 넷, 쫙. 넷, 둘, 셋, 넷, 쫙. 다 손 내리고 다시 위로 철봉 잡았어요. 자, 당겨 내려와요. 하나, 둘, 셋, 넷, 위로. 둘, 둘, 셋, 넷, 위로. 셋, 둘, 셋, 넷, 위로. 넷, 둘, 셋, 넷, 아래로. 자, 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자, 한 번 더 반대로. 세 번이에요, 왼쪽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면 호흡과 함께 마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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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하고 두 번 반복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음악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시작! 하나, 둘, 셋, 넷.
있으십니까?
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넷. 반대.
우리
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있으십니까?
둘, 둘, 셋, 넷. 자, 반대.
있다고 하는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넷. 자, 둘, 둘, 셋, 넷. 자, 셋, 둘, 셋, 넷. 자, 넷, 둘, 셋, 넷. 자, 내려와요. 자, 올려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위.
우리는 살아있어요.
둘, 둘, 셋, 넷.
오늘도 살아있어.
셋, 둘, 셋, 넷.
크게 한번
넷, 둘, 셋, 넷. 내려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남이 울면
둘, 둘, 셋, 넷. 반대 세 번이에요. 하나, 둘, 셋, 넷.
세상이 다시
내리고. 둘, 둘, 셋, 넷.
내야 남처럼
셋, 둘, 셋, 넷. 내리고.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아우, 잘하십니다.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왼발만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오른쪽. 둘, 둘, 셋, 넷.
있으십니까?
반대. 하나, 둘, 셋, 넷.
보이지 않아.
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있으십니까?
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넷. 반대.
흘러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 하나, 둘, 셋, 넷. 자. 둘, 둘, 셋, 넷. 자. 셋, 둘, 셋, 넷. 자. 넷, 둘, 셋, 넷. 자. 내리고 올려서 시작. 하나, 둘, 셋, 위로.
우리는 살아있어.
둘, 둘, 셋, 넷. 위로.
오늘도 살아있어.
셋, 둘, 셋, 넷.
크게 한번
넷, 둘, 셋, 넷. 내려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남이 울면
둘, 둘, 셋, 넷. 반대입니다. 세 번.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내야
셋, 둘, 셋, 넷. 자, 한 번 마시고 위로, 위로.
내야
후 하고 천천히 돌아와서 한 번 더 시작. 마시고 후. 후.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반복하여 연습하시면 운동 효과가 좋겠지요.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지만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매우 심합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